동심으로 가득 찬 아이들의 깨끗한 음성이 돋보이는 무대가 아니었나 싶은데요. 저희 수고해준 어린이 합창단의 따뜻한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패션 평창 동계올림픽 패럴림픽 1주년 기념 대축제 패션 문화 행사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정정희입니다. 반갑습니다. A very good afternoon. 함께 하셨던 일부 순서는 오를 풀다라는 제목으로 평화의 매듭을 풀었던 평창 동계올림픽을 되돌아봤습니다. 기억나시죠? 개회식에서 국가명을 들고 입장했던 피켓 요원들이 이번에는 평화, 각국의 언어로 쓰인 평화라는 피켓을 들고 들어오는 모습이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Today's fashion 후 미래의 한반도에서 개최될 올림픽을 상상하며 준비한 올림픽 디자인 공모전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3부에서는 평화의 옷을 짓다라는 제목으로 국내외 작가분들이요, 의상을 예술로 표현해 주신 패션 아트 퍼포먼스로 구성했습니다. 네, 이제 올림픽 의상 공모전에 출품된 작품들 만나보실 시간입니다. 총 3개 분야인데요. 태극기 운반 요원 의상, 피켓 요원 의상, 메달 시상식 요원 의상 분야에 출품된 의상들 만나보시겠습니다. Now, ladies and gentlemen, part two of the program, we look towards the future. Olympic costume entered in for our design contest.